오늘은 우리나라 중장년과 노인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질환, 바로 고혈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두통이나 어지럼증처럼 뚜렷한 증상이 없는데도 혈관을 꾸준히 손상시키다가 어느 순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나타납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 만나는 환자들 중에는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졌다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 오래된 고혈압이 원인이었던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약은 먹고 있는데 혹시 음식으로 혈압을 낮출 수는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물론 약을 끊고 음식만으로 조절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약과 함께 식단을 제대로 관리하면 혈압은 훨씬 더 안정되고 합병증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어떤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해 약의 용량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고혈압 잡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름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왜 효과가 있는지, 어떻게 먹어야 좋은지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아마 내일 장 보실 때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아주 풍부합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짠 음식 때문에 올라간 혈압을 낮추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죠. 실제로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 같은 고칼륨 식품을 하루 한두 개만 먹어도 혈압이 평균 5 정도 내려간다고 합니다. 약 하나가 10 정도 내린다고 했을 때 절반 수준의 효과입니다. 여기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나나는 당분이 많아서 고혈압 환자에게 해롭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나나의 당분은 흡수 속도가 완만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당뇨 환자라 해도 하루 한 개 정도는 충분히 안전합니다. 중요한 건 바나나 대신 빵이나 과자를 간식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이 혈관 벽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탈리아 연구팀이 토마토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을 조사했더니 혈압이 낮아질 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 위험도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날로 먹어도 좋지만 익히면 리코펜의 흡수율이 두세 배 올라갑니다.
그래서 토마토 스튜, 토마토 주스, 토마토 달걀 볶음 같은 조리법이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간단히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칼륨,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질산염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로 바뀌는데 산화질소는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고 혈관이 넓어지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팀이 시금치 주스를 일주일간 섭취하게 했더니 혈압이 유의미하게 낮아졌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우리 식탁에서 시금치, 나물, 국, 샐러드는 쉽게 먹을 수 있죠. 특히 나물로 무칠 때는 소금을 많이 넣지 말고 참깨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기름을 조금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등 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하고 혈관 속 염증을 줄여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혈소판이 뭉쳐 혈관을 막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노르웨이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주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고혈압 발생 위험이 30% 낮았습니다. 구이, 조림, 샐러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는데 가능하다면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옛날부터 혈액을 맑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호주 연구팀의 임상시험에서 마늘 보충제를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혈압이 평균 8 정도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웬만한 혈압약과 맞먹는 효과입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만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조리해 드셔도 좋습니다. 김치, 나물, 볶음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5가지 음식을 어떻게 식단에 넣으면 좋을까요? 아침에는 바나나와 삶은 계란, 토마토 주스를 곁들이고 점심에는 시금치나물과 토마토 샐러드를, 저녁에는 고등어구이에 마늘 반찬을 드시면 이상적입니다. 또 장을 볼 때 바나나 한 송이, 토마토 몇 개, 시금치 한 단, 등푸른 생선 2마리, 마늘 한 통만 사셔도 일주일 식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의 한 어르신은 혈압약을 5년째 드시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혈압은 150대에서 잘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바꾸고 위에 5가지 음식을 의도적으로 챙겨 드신 지 석 달 만에 혈압이 130대로 내려왔습니다. 약은 그대로 유지했지만 음식이 보조 역할을 한 거죠. 어르신은 밥상만 바꿨는데도 몸이 가벼워졌다며 약만 믿을 게 아니라 내가 먹는 걸 관리해야 한다는 걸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고혈압 잡는 음식 5가지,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등푸른 생선, 그리고 마늘. 이 5가지는 모두 가까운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우리의 일상적인 식재료들입니다. 약만으로는 고혈압을 완벽하게 잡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약과 함께 음식까지 제대로 활용하면 혈압은 훨씬 더 안정되고 합병증 위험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 어떤 반찬을 올리느냐, 그 작은 선택이 혈압을 바꿉니다. 하루 한 끼 식사, 작은 습관이 평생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